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기 또 아름다운 정원에 아, 왕대품들, 국민이 군생들 영상에 한번 담으려고 하는데요. 어, 담기 전에 또 선물 보고 갈게요. 선물 이제 어, 미니벨 금으로 나갑니다. 예, 미니벨 금 이렇게 준비했고요. 자, 오만 원 이상 어, 한 포트씩 드린다고 합니다. 자, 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많은 응원 정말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보실게요. 어, 에그리원 있습니다. 이거 보고 이제 홍련이라고도 하죠. 엄청 이제 사이즈 큼직한 이제 이런 애가 들어왔는데, 잠깐 제가 자를 가져와야 되겠네 또. 아, 아, 에그리원 칠만 원 하고요. 아주 왕대품입니다. 예, 이거 삼십 센티미터, 아, 삼십 센티미터 되고요. 아, 뭐 짱짱하게 그냥 딸딱을 잘 키워졌어요. 이것도 요래 큰 왕대품이고요. 칠만 원입니다. 지금 대품들이 가격이 많이 올라갔대요. 근데 아직까지는 여기서는 올리지는 않고요. 그냥, 어, 하던 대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프리즘입니다. 프리즘 팔만 원 하고요. 프리즘. 자, 이것도 한번 재볼까요? 이것도 삼십 센티미터. 예, 프리즘이고요. 얼굴 숫자가 한 이십 개도 되겠네요. 자, 이런 아이 팔만 원 하고요. 프리즘입니다. 예, 라이멘 아이스, 어, 사만 원 하고요. 이거는 얼굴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냈는데, 아, 어, 한 이십오 센티미터 가량 돼요. 이십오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요 같은 나이인데 이거 사만 원 하고요. 이것도 라이멘 아이스입니다. 자, 이런 쭉 나란히 있는 거, 어, 이것도 얼굴이 다섯 개입니다. 뒤로 하나 있고. 자, 사만 원짜리. 또 크라바쯤 삼만 호, 어, 미국산이래요. 이거 삼만 오천 원 하고요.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어, 이십사 센티미터 뭐 그래요. 두 아이가 이렇게 같은 종입니다. 크라바쯤 삼만 오천 원 하고요. 아주 화분이 이렇게 이런 데다가 심어 놨어요. 근데도 웃자람도 없이 이렇게 키운 거 보면은 사장님 진짜 이거 잘 키우신 것 같아요. 농장에 진짜 이게 어떤 사장님인지 정말 다육이 잘 키우신 것 같아. 예, 온슬로 팔만 원 해요. 자, 이거 다른 데서는 십만 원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십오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음, 보세요. 중간에 막 올라오는 거. 이거 온슬로는 이제 일 년에 되면 이제 자구 엄청 달아요. 많이 달고 이제, 어, 지금 이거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예, 자구 어마하게 많아집니다. 이거. 이런 거 하나 키우시면은 흐뭇하시죠? 자, 온슬로였어요. 아, 브레이브 칠만 원 하고요. 아, 브레이브 칠만 원 하고요. 이것도 이제 사이즈 한번 볼까요? 자, 이십팔 센티미터 가량 돼요. 이십팔. 자, 이거 식물만 뽑아서 가요. 완전히 뭐 화분이 이거 뭐 삼십 센티미터 팍 넘는 화분입니다. 이거. 어, 삼십오 센티미터 그래 되는 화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못 갈 것 같고요. 자, 온슬로 오만 원짜리 있어요. 아, 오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모양이고요. 자, 오만 원 합니다. 이것도 오만 원짜리인데 이거는 자구가요 어마하게 달았어요. 삥 달려 보이시죠? 예. 이렇게 다 하나가요 옆에 이렇게 있고, 이거에 왜 자구를 많이 달고, 이건 아빠인갑이다. 이거 엄마 아빠. 예. <laughs> 요거 이렇게 심어놓으면 멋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자구 많이 달고 얘는 외, 외톨이가 하나가 딱 있고. 자, 수형 잘 잡아가 키우면요 멋있겠어요. 아, 자, 펜지. 펜지 오만 원짜리입니다. 펜지 오만 원 하고요. 어, 삼십 센티미터 넓이 그렇게 돼요. 이거 지금. 자, 목대도 좋아요. 목대하고 보이시죠? 쭉쭉 뻗어가 나와 가지고요. 예. 이제 물만 들이면 아주 완전 끝내주겠죠? 하고 펜지입니다. 예.
여기는 카시즈 드래곤 육만 원이고요. 카시즈 드래곤 육만 원. 예. 아, 항공샷. <laughs> 아, 이십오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고사홍, 요거 고사홍인데요. 사만 원 합니다. 고사홍 사만 원짜리. 아, 목대가 아주 튼실하고 좋아요. 목대가 잘 생기고 요거 위에 올라가서 분지했어요. 예, 이렇게 생겼고, 자, 이런 거는 사이즈를 재도 뭐, 뭐 길이 뭐 이거, 이건 삼십 센티미터도 돼요. 예. 자, 펜지 철화가 있습니다. 삼만 오천 원 하고요. 펜지 철화, 아, 이십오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자, 삼만 오천 원 펜지 철화. 아, 요거 곳곳이 철화로 다 변했네요. 요것도 펜지 철화, 요것도 철화, 철화로 이렇게 다 변했어요. 아, 이쁘겠죠? 요것도 물들면은. 둥근잎 비치후리 됩니다. 아, 육만 원 해요. 둥근잎 비치후리대 육만 원. 와, 이거 한 몸에서 이렇게 나온 거 보세요. 아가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튼실하게 잘 자랐습니다. 아, 둥근잎 비치후리대 육만 원 하고요. 자, 위에는 이제 직경이 이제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이거. 아, 누다고요. 이거 누다 이만 오천 원 합니다. 이거 저렴하게 나왔네요. 이만 오천 원. 누다 이거는 다 벌써 이렇게 따글따글 많이 나오고 있죠. 다 굳힌 아이들입니다. 이거 이만 오천 원이면 진짜 싼 거예요. 자, 이십 센티미터 이만 오천 원이고요. 어이구. <laughs> 죄송합니다. 아, 줄리아 철화고요. 사만 원이네요. 줄리아 철화. 아, 줄리아 철화 사만 원이고요. 아, 철화는 끼는 가운데 조금 있고요. 이제, 아, 생얼이 이렇게 멋있어요. 생얼들이. 예, 요거 사만 원 하고요. 자, 피치스 앤 크림 요거 삼만 오천 원 합니다. 삼만 오천 원.
예, 삼만 오천 원 하고요. 또 일 번 모닝듀. 아, 일 번 모닝듀. 자, 오만 오천 원 해요. 와. 자, 얼굴이 지금 세 개인데 이거 또 자구들 막 달고 나오겠죠. 이런 것도 이렇게 묵었는데 목대도 좀 있고 해요. 아, 오만 오천 원 하고요. 일 번 모닝듀입니다. 아, 요거 클레오, 클레오 파트라 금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어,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짜리. 또 여기 펜지 삼만 오천 원짜리 있어요. 아, 아담하게 막 고루고루 다 자구들이 비슷하게 커가지고요. 멋있어요. 어, 한 이십팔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어, 조셀린, 조셀린 만 오천 원 합니다. 조셀린 만 오천 원. 예, 십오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자, 조셀린입니다. 요거 화이트 로즈고요. 이게 이쁜 아이입니다. 저도 여기서 하나 더 주셔가지고 지금 키우고 있는데 화이트 로즈고요. 아, 색 물들으니까 너무 이뻐요. 이거 이십 센티미터 얼굴 네 개고요. 자, 바네사 오만 원, 바네사 오만 원. 야, 이것도 신품종 같아요. 바네사 오만 원이고요. 요거는 프릴이 살짝 살짝 프릴이 있으면서, 어, 피멍도 약간 들면서 그런 아이네요. 요거 물 들면 어떤 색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아, 로제트가 이뻐요. 아주, 아주 이뻐요. 요거는 이제 이십팔 센티미터 가량 돼요. 예. 카르 포르니카 금이고요. 어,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어, 사이즈가 이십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가량 돼요. 이십오 센티미터. 예. 얼굴 수가 어마하게 많죠. 예. 자, 요 라이멘 아이스 삼만 원짜리 있고요. 요거 아마 특이하게 물 빨리 들면서 이쁜 아이 같아요. 예. 자, 화이트 로즈 이제 보신 거고, 아, 서울엔입니다. 요거 서울엔, 어, 십사 센티미터 가량 돼요. 빙 돌리죠. 이거 자구 달린 거. 예, 이런 아이 이만 원 하네요. 자, 이만 원짜리 있고요. 아, 이거는 러우철한가? 이거는 가격이 없어요. 자, 보시고 사장님께 문의하세요. 이거 서울엔 옆에 있는 애. 자, 크기 사이즈 좀 재드릴게요. 십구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아, 클라라 삼만 원 하고요. 아주 예쁘네요. 요거는, 어, 땅에 딱 붙은 애 같아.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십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어, 삼만 원 하고요. 자, 펜지철화입니다. 이만 원. 펜지철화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거 이만 원 해요. 이십 센티미터 되고요. 어, 이제 생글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생글들이. 자, 스와베 오렌스 이만 원 하고요. 예, 스와베 오렌스 이만 원짜리, 예, 십사 정도 됩니다. 십사 센티미터 정도. 또 에그리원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이거 에그리원. 이거는 뭐 가만 한 몇 개월 물 안 줘도 막 안 죽고 잘 살아있더라고요. 우리 집에 있는 애. 에그리원 만 팔천 원. 막 따글따글 해가지고 물도 예쁘게 들고 그래요. 예, 키우기 좋습니다. 이거. 이제 요 꽃, 꽃도 꽤 이쁠 것 같아요. 자, 아이스 에이지 이만 오천 원 하고요. 요거 창 종류입니다. 아이스 에이지. 자, 이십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이만 오천 원이요. 이렇게 군생으로 없으신 분은 이런 거 하나 키우시면 좋아요. 아, 프리즘. 여기 프리즘 사만 원짜리 있고요. 아, 얼굴수가 어마하게 많아요. 자, 이십이, 삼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예, 후레뉴 오만 원 하고요. 자, 후레뉴 오만 원짜리 얼굴 세 개. 아주 큰 얼굴이 이제 입장이 통통하고 커요. 예, 자, 후레뉴 오만 원 합니다. 화이트 로즈 삼만 원짜리 있고요. 요거 삼만 원 하네요.
아주 가운데 또 하나 이렇게 올라오고, 예. 자, 아직 물이 안 들어서 그렇지 엄청 이쁜 아이입니다. 이거. 예. 벤바디스 사만 원 하는 거 있고요. 어, 이거 이십 센티미터. 자, 벤바디스입니다. 사만 원. 예. 올리비아 만 이천 원 해요. 자, 만 이천 원 하는데, 이거, 아, 따글따글하게요. 이거 군생으로 이렇게 잘 컸어요. 이거 정말 괜찮지요. 예. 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또 메비나입니다. 아, 메비나 만 이천 원 하고요. 자, 십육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만 이천 원 합니다. 온슬로우 사만 원짜리 있어요. 이거, 이거 자구가 여기 또, 자, 빼꼼히 내밀고 있고요. 여기 밑으로도 있네요. 여기 밑으로도. 자, 이거 대품으로 키우기 참 좋은 아이죠. 사만 원 이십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와, 사만 원짜리. 자, 이런 것도 있어요. <laughs> 얼굴이 완전 냅두되 크네요. 엄청. 아, 자, 요거 사만 원짜리고요. 온슬로입니다. 예. 자, 하월리아 이만 원 합니다. 하월리아 이만 원짜리, 예, 이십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하월리아입니다. 자, 큐빅. 큐빅이고요. 큐빅 만 팔천 원짜리 있고요. 아, 베이비, 베이, 베이브 핑크 이만 오천 원. 아, 이거 잘 키운 아이인데, 이거. 자, 이만 오천 원 하고요. 카시즈 드래곤 오만 원짜리입니다. 예, 카시즈 드래곤 오만 원짜리고요. 예, 십, 이십사 센티미터 가량 돼요. 어, 벤바디스 어, 이만 오천 원 하는 거 있어요. 벤바디스 이만 오천 원. 또 블루걸스 사만 원 하네요. 자, 블루걸스 사만 원짜리. 자, 십팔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또 라임앤 아이스, 요거는 좀 철화기가 있는, 철화인지 이렇게 어떻게, 그죠? 자, 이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예, 삼만 원 하고요. 아, 이런 거 진짜 저렴하죠? 삼만 원이면. 벤바디스 만 오천 원짜리. 자, 십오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또 좀 빨리 가야지 안되겠다. 이거 아직 절반 찍었는데, 어휴, 어, 레인보우 선셋입니다. 삼만 오천 원 하고요. 삼만 오천 원짜리. 자, 선셋 이렇게 생겼어요. 라자아가입니다. 만 팔천 원 합니다. 라자아가. 아, 자구도 많이 달고 이거 색깔이 또 이쁘고 그렇죠. 라자아가. 또 온슬로 삼만 원짜리 있습니다. 자, 대품들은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제부터는 좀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잘 보시고, 아, 바닥바닥 따라 보세요. <laughs> 어, 백운무. 자, 백운무 이천 원짜리 있어요. 자, 백운무 요즘에 막 인기 좋죠. 이런 거 큰 거 사도 괜찮지만은, 어, 이런 것도 이제 합식하면은 이제 내년에는 아주 풍성하게 보실 수 있잖아요. 자, 이천 원짜리입니다. 예. 별의 눈물 팔천 원 하고요. 아, 별의 눈물 요새 인기 좋아요. 별의 눈물 팔천 원 합니다. 자, 여러분, 또 이제는 좀 이런 자그마한 아이들입니다. 프리티 이천 원 하고요. 예, 프리티 저 인기 좋대요 요즘에. <laughs> 이거 저렴하니까 또 이렇게 풍성하게 자구 많이 다른 애들이 인기 있죠. 퍼플 딜라이트고요. 자, 퍼플 딜라이트 이천 원 합니다. 얼굴이 세 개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아, 두 개짜리도 있겠죠. 예. 불캔시 이천 원짜리. 이거는 금이 아닌가? 불캔시는? 자, 이천 원짜리. 어우, 이거 뭐 아주 저렴하죠. 이런 거 뭐 이렇게 키우려면요. 아, 정말 이거 제가 키워보니까요, 농장에서 정말 고생하셔가지고 뭐 이렇게 싸게 내놓으면 얼마나 벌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카랑코, 카랑코의 금 하고 오천 원 하고요. 자, 흑장미 있어요. 흑장미 육천 원 하고요. 아, 저 짙게 물드는 애입니다. 이거 흑장미, 백장미입니다. 이건 또 아, 장미가 참 아름답긴 해요. 장미 이름이 참 많습니다. 자, 백장미 팔천 원 하고요. 아이고, 허리 좀 펴고. <laughs> 아이고, 마커스입니다. 막 큰다고 마커스라고 이름 짓다는데. 예, 아, 저, 자, 마커스 내가 잘 보여드렸나? 마커스 육천 원 하고요. 아, 육천 원짜리 치고는 아, 좋습니다. 이거 이렇게 풍성하고 묵은 애입니다. 예.
아이시 그린 육천 원 하고요. 자, 아주 동글동글 그냥, 음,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어, 웨스턴 레인보우 오천 원짜리 있고요. 자, 오천 원짜리. 어, 레드 벨벳 오천 원 합니다. 또 그린 나이트 오천 원 하고요. 요 메비나 만 원짜리 있어요. 메비나 빨갛게 물들어요. 물 잘 드는 애입니다. 자, 메비나고요. 조난, 조안 다니엘, 조안 다니엘 육천 원짜리입니다. 아, 이거는 꽃대 위에 쏙하게 피면 이쁠 것 같아요. 이것도. 네, 꽃 이쁠 것 같은데요. 아, 스파이시 만 이천 원. 요 사, 사비아나 칠천 원짜리입니다. 어, 칠천 원 하고요. 요 칠천 원 치면 이거는 아주 이쁜 아이죠. 이거 군생으로 자구도 여러 개 달고요. 예뻐요. 아, 글루 멘탈입니다. 육천 원 하고요. 요거 핑크 루비 육천 원짜리 아주 좋아요. 육천 원 치고는 진짜 아유, 다 저렴하게 나왔어요. 여기 사장님이 그렇게 욕심이 그렇게, 어, 비싸게 내놓은 애가 별로 없어요. 없어요, 여기는. 자, 칸테 육천 원 하고요. 또 듀얼, 듀얼 나이트 오천 원 합니다. 휴밀리스 이천 원 세일했고요. 자, 팔천 원입니다. 휴밀리스 군생 이렇게 팔천 원짜리고요. 요 염자는 하나, 외톨이 하나 남았는데요. 마음에 드시면 물어 문의하세요. 요 미니벨이고요. 칠천 원 합니다. 미니벨. 아. <laughs> 염자가 이쪽에 있네. 아유, 사천 원짜리. 자, 문의하시라는 거 취소할게요. 염자 사천 원 합니다. <laughs> 네, 사천 원 하고요.
사천 원짜리 치고는 참 간직하고 좋습니다. 풍성하고 아미스타입니다. 이것도 이천 원 내렸어요. 육천 원 합니다. 자, 얼굴이 요거 보세요. 빙돌이 다섯 개, 중간에 하나 해가지고 여섯 개죠. 자, 아란타. 아란타 만 원 하고요. 아주 얼굴수가 많아요. 요거 하나 보시면 중간에 또 많이 올라오고, 이거 이제 군생으로 키우기 진짜 멋있게 키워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누다. 누다 팔천 원 하고요. 어, 부용입니다. 육천 원 합니다. 부용. 자, 육천 원 하고요. 자, 염자 만원짜리 있습니다. 염자 만원짜리. 그거 하나 꺼내 볼까요? 여기는 이렇게 만원입니다. 어, 여기 또 온슬로가 하나 있네. 온슬로 삼만 원 하네요. 자, 삼만 원 하고요. 여기 별의 눈물도 있는데, 이거는 당선 만 오천 원, 당선. 자, 여기 꽃이 노란 꽃이 피는 애네요. 당선입니다. 만 오천 원 하고요. 아, 별의 눈물. 어, 별의 눈물 이만 원. 예. 아, 아우, 이거 만지면 이제 혼나요. 이제 구독자. 그리고 어떠세요? 오늘 안 만지고 잘 찍었죠? <laughs> 어, 오늘은 안 만지고 안 만지고 막 애쓰고 찍느라 했는데요. 아, 오늘요 여기까지입니다. 아, 자, 엄청 대품들 많죠 오늘도. 예. 자, 선물 또 미니벨 금 요거 오만 원 이상의 군생입니다. 이래 보여도 다 얼굴에 이렇게 어, 한 백 개씩은 되는 것 같죠? 자, 이런 애 하나 받으시고요. 아, 자, 오늘 그러면요, 아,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